아, <coughs> 얘들아, 나는 이제 죽을 때가 된 것 같구나.
무슨 소리세요, 아버지? 그런 약한 말씀 하지 마세요.
아니다, 아들아, 정말이야. 이제 내 눈에 저승사자가 보이기 시작했어.
아버지를 보낼 순 없어요.
마지막으로 너의 얼굴을 보고 갈 수 있어서 다행이란다. 앞으로 잘 살고, 내가 마지막으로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은 뭐야 저 개새. 아...
개새라뇨?
아버지.
아버지, 아버지.
아빠, 개새가 뭐야?